안녕하세요, 백한량입니다. 오늘은 K리그2 3라운드 서울 이랜드와의 원정 경기가 있는 날인데요. 그와 동시에 제가 뛰고 있는 조기축구팀에서 시축식이라고 한 해 부상 없이 운동할 수 있게 기원하는 그런 행사가 있는 날이기도 합니다. 저는 그래서 오늘 비록 축구는 못하고 이제 목동으로 가야 하지만 부상 방지 그런 기원을 할 때 수원의 K리그2 우승을 기원하고 몰래 빠져나오도록 하겠습니다. 고사상이 완성됐습니다. 이런 식으로. 수원삼성 우승하게 해주세요. 안 다치게 해주세요.
안 다치게만 하고 즐겁게 공차게 해주면 되는 거야.
네, 수원 우승 기원하면서 나왔고요. 이제는 버스를 타고 목동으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승차입니다. 하차입니다.
네, 목동입니다. 오늘부터 이제 뭐 소줄랭이라는 이제 이름의 뭔가 식사를 한 이후에 점수를 좀 매겨볼 건데, 소주병으로 이제 점수를 <laughs> 매길 거예요. 소줄랭 1병, 소줄랭 2병, 소줄랭 3병. 뭐 소줄랭 1병 같은 경우에는 뭐 원정 오셨을 때 찾아보셔도 좋다. 소줄랭 2병은 원정 오시면 꼭 방문해 보시라. 소줄랭 3병은 원정이 아니어도 와서 꼭 한번 드셔보시라. 뭐 이 정도의 의미거든요. 그래서 오늘 그 첫 번째 식당은요, 양천뼈다귀 본점입니다. 그럼 들어가 보시죠. 어우, 양이 상당합니다. 와, 살이 엄청 많이 붙어있다.
오늘 누구든 다 나오지 않을까?
한 달을 기다려.
맛있게 잘 먹고 갑니다. 네, 식사 마치고 나왔습니다. 오늘 양천 뼈다귀 본점의 제 쇼줄랭 가이드 점수는 소주 한 병입니다. 여기 왔을 때 무조건 이것만 드세요 라고 하기에는 조금은 아쉬운? 맛있었지만 다른 선택지도 충분히 있을 것 같다라는 정도이기 때문에 한 병 드리겠습니다. 그럼에도 어딜 가야 될지 모르겠다 라고 하면은 가셔도 충분히 맛있게 드실 수 있다라는 점 말씀드릴게요. 와 친구들과 우리들과 시작하자마자 자, 미쳤다. 너무 잘한다. 골만 넣자. 잠깐만. 괜찮아. 막으면 돼. 엘레 수원 청백적의 길을 높여라. 아, 까비. 있다. 아, 왜 터치가? 아, 레오 안 돼. 아, 레오 안 돼. 와, 일류첸코 미친! 네, 전반전 3대1로 뒤진 채 종료됐습니다. 사실 뭐 압박 장면들 그리고 빌드업 장면들은 굉장히 좋았어요. 축구는 어쨌든 골을 넣어야지 이기는 경기잖아요. 세트피스에서 2개, 나쁘지 않은 수비였지만 그 세컨 볼들이 계속해서 서울 이랜드 쪽으로 떨어지면서 스코어가 3대1까지 벌어지고 말았어요. 저는 그럼에도 변성환 감독님이 이런 축구를 계속 해야 된다고 생각하는 편입니다. 빌드업이라던가 압박이라던가 이런 게임 모델에 있어서는 좋다라고 평가를 할 수 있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마지막까지 정말 최선을 다해서 이 경기 좀 뒤집었으면 좋겠고요. 하지만 지난 두 경기에 비해서 세라핌 선수의 컨디션은 좀 안 좋은 것 같거든요. 좀 교체를 해줄 필요도 있지 않나 하는 생각은 듭니다. 세라핌 강현묵일 것 같은데 왠지. 세라핌 고생했다. 두 경기 힘들어서 그럴 거야. 아! 옵사이드다. 아!
옵사이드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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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옵사이드야.
야, 쟤네는 다 골대로 가더라. 진짜 오늘. 아! 좋아, 좋아!
그래, 끝까지 포기하지 마! 네, 서울 이랜드와의 원정 경기 4대2로 패배한 채 종료됐습니다. 저는 사실 오늘 경기에서 압박이라던가 전반전에 보여줬던 빌드업 과정에서의 전개 부분, 제가 뭐 감독이라면 이렇게 축구하고 싶다를 확실하게 보여주셨던 전반전이었거든요. 물론 뭐 첫 번째 실점도 운이 너무 안 좋았고, 두 번째, 세 번째 뭐 세트피스 이후에 세컨 볼 따이면서 실점했던 부분들 굉장히 아쉬웠지만, 그럼에도 저는 뭐 이 변성환 감독님이 이 영상을 안 보시겠지만서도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거, 이 축구를 절대 버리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결과가 안 좋았다고 해서 나쁜 축구가 아니었거든요. 정말 좋은 축구였고, 결과는 안 좋았지만 어쨌든 과정으로서의 이런 축구를 계속해야 결과가 따라온다고 생각을 합니다. 이런 축구를 계속해야지만이 우리가 결국에는 승격으로 가는 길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. 제 생각은 뭐 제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계속해서 변성환 감독님을 믿고 이 팀을 응원하고 지지를 한다면 언젠가 좋은 날이 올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어쨌든 속은 쓰리기 때문에 저는 소주 마시러 가겠습니다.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.